5월은 유난히 행사가 많은 달이에요. 아무래도 시즌이 시즌이라 옛날보다는 외식이 줄어들긴 했었지만 우리 언젠가 친구들이랑 만날 거잖아요?
그렇죠.
그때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면 외식 메뉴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죠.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외식 하셔도 좋습니다.
오.
하지만 이 외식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우리가 살이 찌고 살이 더더더 찌는 현상이 벌어질 수 있는 겁니다. 그 주의점을 한번 오늘 알아보시죠. 자, 우리에게 엄청 친숙한 메뉴죠. 외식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음식, 고기구이. 삼겹살뿐만 아니고 항정살, 양꼬치 이런 걸 한번 통으로 한번 해결을 해보자고요.
갈매기살.
왜 이렇게 통으로 해결을 하냐? 괜찮기 때문이에요. 왜 그럴까요? 갑자기 사람들이 이렇게 놀라는 이유가 뭘까요? 삼겹살 괜찮아?
주문해.
우리가 고기를 구워 먹을 때 고기에서 어떤 반응들이 일어나요?
기름이 쥐.
빠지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한 것만큼 지방을 섭취하지 않아요.
오.
지방이 적은 고기를 먹으면 더 좋겠죠. 하지만 지방이 적은 고기는 쓸데없이 비싼 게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고기 자체는 그렇게까지 문제가 되진 않는다. 하지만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괜찮은 음식을 우리가 더 많은 칼로리와 더 해가 되는 음식으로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고기를 먹으러 갔습니다. 고기를 구워서 착 먹어요. 먹으면서 뭔 짓을 하죠?
소금에 찍어 먹어요.
먹어도 그렇게까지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통과.
다른 애들이 뭐가 있죠? 그 옆에 있는 애들.
쌈장.
그리고 보통 고깃집들 같은 경우는 자신들만의 소스가 있죠. 소스에 거기에 뭐가 들어갈까요?
설탕.
설탕이 들어갑니다. 쌈장은 그나마 설탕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찍어 먹는다면 그렇게까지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물론 안 찍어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소금하고 그냥 참기름 찍어 드세요. 근데 여기에서 설탕이 들어간 특제 소스들을 마구마구 막 이렇게 듬뿍듬뿍 찍어 먹는다. 그럼 그 상태로 그냥 또 설탕을 찍어 먹고 계시는 거예요. 이 다음에 소스를 찍어 먹고 냉면하고 밥은 뭐죠?
냉면, 밥. 탄수화물.
탄수화물. 지금 우리는 평소보다 지방을 많이 섭취하고 있어요. 근데 거기다가 이제 더 탄수화물 드링킹 하겠다고요. 지금 지방이 이렇게 찰랑찰랑 넘치고 있는데 거기다가 지금 들이붓겠다고요. 지금 들이부어서 넘치면 그게 넘친 게 뭐가 되죠? 살이 찌는 거예요. 자, 그리고 고기 선택에서 아까는 다 괜찮다고 말씀드렸지만 얘네들은 특히 조심하셔야 돼요.
어.
양념.
양념에 설탕이 들어갑니다.
그렇죠. 설탕이 무지무지무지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짜죠. 밥이 땡기고 음료가 땡기고 냉면이 땡기고 단 거에 단 거를 먹고 단 거에 단 거를 먹어서 단 거, 단 거, 단 거, 단 거 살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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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료.
오케이? 삶은 고기를 한번 해볼까요?
삶은 고기?
샤브샤브.
아, 너무 맛있어.
샤브샤브 딱 봐도 어떤 느낌이 들어요?
좋아요. 응.
건강한 느낌. 다이어트에 좋은 것 같죠? 맞습니다. 다이어트에 좋아요. 먹으셔도 돼요. 근데 여기서 크나큰 함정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서 모든 음식에는 함정이 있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살이 찌고 있던 거예요.
근데 함정이 있대. 함정카드 발동?
일단 고기, 기름기가 없는 순수 소고기.
응.
얼마나 좋아요. 단백질 덩어리. 먹으셔도 돼요. 버섯, 야채로도 얼마나 좋아요. 계속 다 드셔도 돼요. 코끼리처럼 그렇게 많이 먹진 않을 거예요. 코끼리가 아무리 야채를 많이 먹어서 살이 쪘다 그래도 우린 코끼리 같이 먹을 수가 없어요. 그만한 위장 능력이 안 됩니다. 근데 도대체 왜 살이 찐다는 걸까요?
그니까.
양념 쩝쩝하면서 샤브샤브를 다 먹었어요. 국물만 남았어요. 이제 여기서 뭐 하죠?
맛 볶아 먹어야지. 칼국수 먹고.
좀 국물이 많은 것 같으면 어떻게 돼요? 죽을 만들어.
어, 맞아, 맞아.
많이 넣고 떡 넣고 이렇게 다 섞어서 주고 해먹어서 다 먹으면 어떻게 돼요? 다 찌는 거야.
근데 샤브샤브 소스는 괜찮아요.
샤브샤브 소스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근데 내가 딱 이렇게 찍어 먹어봤는데 상당히 달다. 그럼 달면 뭐겠어요?
당이에요.
제 소스. 우리는 설탕을 사용하지 않고 과일로 인해서 엄청 친환경적이고 이러한 소스를 사용한다. 근데 과일도 뭐라 그랬죠? 과당이 들어가기 때문에 당이에요.
적당히 찍어 먹어라.
적당히 찍어 먹어라. 담백하게 즐겨라.
그럼 맛없어.
여기서 이미 답이 나왔어. 오늘의 모든 걸 얘기하다 보면 그러면 그렇게 먹으면 안 되지, 이런 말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외식할 이유가 있나? 그래서 외식에 살이 찌는 거예요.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계속 알아보자고요. 우리에게 좀 더 친숙한 파전하고 막걸리, 이런 부침개류들 한번 살펴보자고요.
저 진짜 좋아해요.
이거는 그냥 제가 솔직히 여기 꺼내는 것조차도 조금 의아스럽긴 해요. 좀 탄수화물 덩어리예요. 파전이잖아요. 그리고 파전. 오징어가 아무리 단백질이 있다고 해도 그렇게 많이 들어가던가요?
<laughs>
파전이 왜 고소해요? 지방이 들어갔기 때문에 고소한 거예요.
고소해!
그렇게 고소해요. 그렇게 그만큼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고소한 거예요. 탄수화물과 지방이 짬뽕 돼 있어서 다이어트에 제일 도움이 안 된다는 술을 먹고 있어요.
그것도 막걸리를. 내가 좋아하는데.
너 하지 마요. 막사 같은 거 말하는 거라.
맞아, 맞아.
또 탄수화물과 지방의 조화는 아름다운데 거기엔 지금 단백질만 외톨이가 되어 있죠.
바나나 막걸리. <laughs> 외톨이.
안 좋다는 거죠. 이거는 피해갈 수가 없어. 만약에 이거를 피해가고 싶으시면 일단 술을 드시면 안 됩니다. 그럼 파전 어떻게 먹냐? 그러니까요. 우리 한번 서양으로 가보자고요.
파스타, 피자.
피자, 스테이크가 있죠. 이런 전문점들 아니에요. 보통 같이 팔죠.
여러 명이서 가면은 이렇게 여러 개 시켜놓으니까
그렇죠. 자, 일단 스테이크 괜찮습니다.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하나의 중요할 점, 소스. 그럼 소스를 어떻게 달라고 해야 되죠? 우리는?
아, 따로 달라.
따로 우리가 시켰잖아요. 그럼 그거를 듬뿍 찍어 먹으면 안 되죠. 살짝. 따로 달라고 하셨는데 갑자기 이렇게 듬뿍 찍어 먹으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오히려 그게 더 많이 섭취할 수가 있어요. 그건 안 되고 살짝 피자, 파스타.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피자는 완전히 논외입니다.
안 시키지 마라.
근데 피자도 좀 얇은 것들 있잖아요. 반죽이 좀 얇다는 거죠. 거기에 탄수화물 좀 덜 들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얇다고 고르곤졸라가 엄청 두껍게 올라가 있질 않잖아요. 이렇게 요리요리하네. 또 요만큼 올리겠어요. 그러니까 얇은 피자까지는 괜찮다.
꿀 찍어 먹어도 돼?
그것도 정도껏 찍어 먹어야지. 말이라고 하지 말지. 꿀 좋아하는 애가 뭐가 있어. 곰이 있잖아요. 곰은 귀엽잖아요.
아이씨.
그리고 파스타도 너무 많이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파스타만 가서 먹을 거면 상관이 없을 수도 있어요. 내가 적게 먹으면 되지. 내가 좀 정도껏 먹으면 되지. 근데 우린 지금 어떻게 돼 있어? 친구들하고 같이 아니면 가족끼리 같이 패밀리하고 함께 지금 가서 한 상을 차려놨어요. 근데 이 스테이크라는 살이 안 찌는 이런 보물 같은 애를 두고 왜 꼭 피자하고 파스타 같이 좀 더 위험수단이 있는 애들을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파스타도 알리오 올리오를 먹을 확률보다 사실 여러분 아웃백 가면 투움바 시킵니다.
근데 아웃백 얘기하니까 지금 갑자기 생각났어요. 아웃백 같은 음식점이나 아니면 아웃백 같은 시스템이 있는 데는 더 조심을 하셔야 돼요.
뭔데요?
보통 이렇게 가면 밑반찬을 주죠.
왜 이렇게 결연해?
보통 우리나라 빵을 줘요.
밑반찬이 식전빵. 진짜 맛있어.
빵하고 또 뭘 줘요? 스프를 줍니다. 스프가 뭐가 들어갈 것 같아요?
옥수수.
탄수화물이에요. 그리고 거기다 식전빵을 찍어 먹어. 근데 식전빵을 그만큼만 먹니?
한번.
한 번 더 추가시켜 먹고 먹으면서 이제 딴 거 먹으면서 또 찍어 먹고. 이 식전빵이 제일 문제입니다.
제일 문제, 제일.
아, 진짜 그 정도라고?
고르곤졸라 나오면 또 그 꿀 다 식전빵에다 찍어 먹잖아요. 스테이크 소스를 찍어 먹고,
아, 집착하지 말라고.
파스타 소스를 찍어 먹고, 설거지를 해서 먹습니다.
크림 파스타.
그럼 거기에 들어가는 탄수화물이 얼만큼 많다는 거예요, 지금. 이걸 주려고 하면 이거 말고 샐러드를 더 달라. 인도 쪽으로 가보죠.
전 커리 진짜 좋아해요.
커리. 디즈니의 영화 알라딘의 요술 램프 같이 그런 통에서 따라주는 커리가 나오죠. 커리도 어떤 느낌일 것 같아요, 그거?
스프?
근데 스프보단 낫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뭐가 중요할까? 또 커리만 먹을 때 커리만 먹나요? 스프를 먹을 때처럼 아주 고귀하게 이렇게 커리만 퍼먹나요? 일단 우리나라 사람들은 일단 무조건 밥을 시켜요.
맞아.
밥만 먹으면 되죠. 밥만 조금 먹으면 되죠. 근데 밥만 먹나요? 난을 먹죠.
난 안 먹으면 왜 갔어?
난이란 게 어떤 음식이죠? 밀가루를 반죽해가지고 이렇게 벽에다가 탁 쳐가지고 이렇게 얇게 펴서 구운 거예요. 인도빵이 난인 거예요. 인도빵! 식전빵인 거예요. 물론 식사하고 같이 곁들여 먹는 빵이지만 밥도 먹고 난도 이렇게 찍어 먹고 뭐 그냥 그랬다가 칩시다. 좀 조금씩 조금씩 먹었다가 칩시다. 후식으로 또 뭘 시키죠?
라시.
망고 라시. 엄청 좋아하시죠? 라시가 뭐예요? 요거트긴 요거트인데 정말 플레인 요거트를 먹으면 어떤 느낌이에요?
오! 셔 약간.
밍숭맹숭하지. 망고 라시를 먹으면 밍숭맹숭이 신가요?
아니, 풀당.
과일이든 설탕이든 우리는 이미 지금 탄수화물이 어느 정도 포화 상태죠. 근데 거기다가 라시까지 드링킹을 해버리면 그대로 쭉 찌는 거예요.
아, 커리가 다이어트 음식이 아니구나.
어느 정도 밥을 제한하고 난도 제한하고 그러면 꼭 커리를 먹는 이유가 있을까요?
난도 제한하고. 라시 안 먹고. 맞아.
그러니까요.
치킨!
치킨 될까 안 될까요?
안 돼요.
탄수화물과 지방과 단백질의 환상의 콜라보가 아니고 환장의 콜라보이기 때문에 엄청난 당이 들어갑니다. 구워 먹는 치킨이나 아니면 좀 치킨 옷을 벗겨 먹든가 어느 정도 이런 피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고안하시는 게 좋아요. 하지만 안 벗겨 먹으셔도 됩니다. 그냥 후라이드로만 제발 드세요.
아.
소금만 찍어 드세요. 머스타드까지 인정. 찜닭. 찜 음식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찜닭이 어떤 맛이 느껴져요?
달아요.
여기까지 인정. 왜 그럴까? 또 뭔가 함정이 숨어있기 때문이죠.
당면, 당면. 졸여져 있어. 그리고 그것만 먹을 수 없어. 달거든. 밥을 먹어야 돼.
근데 또 양념이 나오면 어떻게 되죠? 일단 닭갈비 자체는 양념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추천을 드리진 않지만 그렇다고 칩시다. 누가 가자는데 아, 전 다이어트 중이라서 그런 음식 안 먹거든요. 이럴 순 없잖아요.
<laughs> 당면.
근데 여기서 뭐가 또 문제가 될까요? 볶음밥.
사리가 그리고 진짜 종류가 많아. 떡도 있어, 떡.
그럼 또 와.
치즈떡. 다 너무, 너무 맛있어.
회하고 초밥. 회는 당연히 괜찮겠죠. 근데 회도 또 뭐가 중요할까?
초장.
듬뿍 찍어 먹으시잖아요. 그럼 이렇게만 먹지 않으면 단백질 덩어리. 초밥은 밥이 문제겠죠. 밥을 좀 덜으셔야죠.
응.
매운탕도 괜찮습니다.
어?
너무 짜게만 안 드시면 괜찮아요. 밥을 또 먹죠. 일단 라면, 수제비 딸려 나오고 거기 또 만두도 같이 딸려 나와요.
아, 근데 그 수제비가 찐인데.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고기에 냉면이 있다면 초밥에는 뭐가 있죠?
우동.
우동 탄수화물이에요. 물론 거기에 반죽할 때 계란이 어느 정도 들어간다고 해도 그렇게 많이 들어가나요? 계란이 그렇게 많이 들어갔으면 면이 노란색이겠죠.
<laughs> 초고추장 엄청 듬뿍 찍어 먹으면서 먹고 있는데 우동까지 먹고 거기다가 매운탕에다 밥 한 공기 뚝딱 한 다음에 칼국수, 수제비, 만두, 떡 이렇게 넣으면 어떻게 돼요? 떡 하고 찌는 거예요. 우리도 먹고 살자고 다이어트를 하는 건데 행복하자고 하는 다이어트인데 어느 정도 먹을 수 있죠.
맞아.
근데 이거를 알고 먹는 거, 모르고 무지성으로 먹는 거는 다른 거죠.
그죠, 그죠.
조심하지 않고 우리가 적게 먹으려고 각오하지 않으면 음식은 살이 찔 수밖에 없다. 하지만 알면 피해갈 수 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바이!